그것은 그 아이의 입장을 무조건적으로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어른이 적어도 그 아이의 인생 중에 한 명은 있었다는 것이다. 특히 여기서 저는 무조건적으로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어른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싶습니다. 솔직히 이 이야기가 육아를 하는 어린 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저는 우리 인류에 있어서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된다 생각해요. 우리도 약간 그렇잖아요. 어른이 되어서도 스트레스 받거나 고민되는 일이 있으면 뭐 친구에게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어른들에게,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민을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 말하는 과정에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회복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해결책을 내줄 수도 있고, 그런 과정처럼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계속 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이라고 바라보는 것은, 여기서 제가 정의하는 건 성장하는 거, 그러니까 인생 삶을 살아가면서 성장하는 거. 그러니까 우리가 10년 전에 나보다 지금의 내가 더 성장했듯이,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우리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진지하게 그 고민에 대해서 생각해준다면 그 사람의 회복탄력성이 올라가고 더 긍정적인 사고를 하게 되고, 그러면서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과정에서 상대방 또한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도 있고, 그러면 서로 이제 상부상조하면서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